지금 딱 봄, 가을 이럴 때 아직 풀이 좀 파릇파릇하게 안 올라왔을 때, 그리고 엣지, 그린 주변 엣지에서는 이렇게 잔디가 딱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네네. 아, 맞아. 나 완전 그거 쥐약이야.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어프로치 하기 너무 어려워하시거든요.
예. 예.
컨택이 너무 어려우니까.
공을 쳐야 될지. 근데 뒤를 치면 이게 튕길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지금 대부분 많이 하시는 게 어드레스 해주시면은, 자, 이 공을 못 맞힐 것 같으니까 무조건 팍 찍어서 가시는 게 있는데, 그럼 거리도 많이 나가고, 그리고 찍어 치면은 얘를 맞출 수 있는 존이 굉장히 좁아져요.
예. 예.
공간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쓸어치는 게 좋아요.
쓸어친다고?
네, 스냅이나 뭐 이렇게 리듬을 탄다기보다는 오히려 약간 뻣뻣하게 해서 하나, 둘 하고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하나, 둘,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너무 열지 마시고.
아, 완전 딱 붙여서.
네. 자, 그리고 왔을 때 뻣뻣하게. 이거는 낭창낭창 부드럽게 말고. 네.
아, 완전 뻣뻣하게.
그렇죠. 그리고 앞에도 완전 뻣뻣하게. 셋. 아, 요런 건 잘못됐죠.
아, 근데 방금 좀 뒤따라.
왜 이게 잘못된 것 같으세요?
그래. 아, 모르겠어요.
자, 쓸어치려면 완만해야 되겠죠.
예.
최대한 높이가 변화가 거의 없는 게 좋은데, 자,
예. 아, 그렇게 됐어?
그러면 뒷땅이 날 수도 있고 들리면서 top ball이 날 수도 있겠죠.
아.
다시.
오케이.
그렇죠.
오, 아. 다 저기가 있어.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엣지하고 핀하고의 사이가 굉장히 거리가 짧아요. 그러면은 그린 전에 맞춰서 가야겠죠. 이제 저희가 그런 걸 보고 bump and run을 한다고 하거든요.
예, 예.
지금 저희가 일단 피칭을 잡았어요.
예, 예.
피칭을 잡았으면은 한번 잔디를 맞고 그린에 떨어져야 돼요. 피칭이니까 요 정도 맞춰도 되겠죠?
예, 예.
네, 이걸 띄우려고 이 사이에 안 되는 거리를 가지고 띄우려고 애쓰다가 컨택 미스하고 top ball 치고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줘야 돼요.
예.
그러면 강하게 돼야겠죠. 그럼 채가 조금 찍혀 맞아주면 좋은데, 그걸 내가 힘으로 찍어 맞으면은 미스가 많아요.
아. 예.
lie각만 죽여줘도 채가 네, lie각을 자, 이렇게 누르는 게 lie각.
아, 더 누르라고?
이 뒤가 lie각이에요. 맥 뒤가. 네, 거기, 네네.
아, 이게 아니고, 아.
그러면은 내가 굳이 힘으로 누르지 않아도 강하게 박혀요. 한 요쯤으로 볼게요.
야, 근데 이게 컨택이.
그래서 이거를 내가 띄워갖고 답이 없을 때, 내가 띄우는 컨택을 할 수가 없을 때 쓰시면 좋아요.
예. 야, 그러면은 완전,
자, 살살 치려고 하지 말고 스윙 크기를 줄이세요. 그렇죠? 좋아요.
와, 이 정도 해도 가는구나. 와. 힘이 상당하네. 야.
쉽죠? 오늘 100m 안쪽 거리 조절하는 법을 해보려고 해요.
네네.
제가 이제 알려드릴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스윙 크기, 이제 로프트 각도로, 이제 그걸로도 컨트롤이 안 된다.
네.
그러면 이제 스윙 템포로 갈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편하게 한번 쳐볼게요. 56도로 편하게 치실 수 있는 거리를 그냥 쳐보세요.
네. 지금 이렇게 편하게 가는 거거든요.
예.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스윙 크기는 그래도 정하셨었는데 그냥 이 편한 스윙으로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로프트 각도를 변형해 주는 거예요.
열어요?
네. 살짝 여실 거예요.
예.
그럼 열면은 당연히 공이 우측으로 갈 거 아니에요.
무섭지? 예.
그럼 살짝 왼쪽으로 오조준을 해주시는 거예요. 손으로 뒤로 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살짝만 오픈시켜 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
글씨가 살짝 돌아가게. 이 정도.
오, 이 정도까지?
네네네. 확실하게 변화가 있어야죠. 자, 그 상태에서 그냥 풀스윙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와.
거리 조절이 되죠.
예.
라이가 좋을 때는 스윙 크기가 조금 애매해도 헤드를 잘 떨어뜨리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근데 라이가 지금처럼 훅 lie, 좀 lie가 있는 곳이면은 하프 스윙 하는 게 불편하실 수도 있거든요.
예.
거리 조절을 하는 게. 다 칠 수 있는 스윙으로 로프트 각도만 열어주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어드레스 해놓고 트는 거야? 아니면 틀어놓고?
아니요. 열어놓은 상태로 들어가시면 되죠.
아, 이런 상태로.
하나. 그렇죠. Good.
이야, 기가 막히네.
스핀도 더 잘 걸리게 되거든요.
약간, 잠깐만. 내가 원래 저기 한 80m 나가니까 저기 50m잖아요.
네.
여니까 한, 50m, 30m 차이가 나네. 야, 40m면 보통 한 30에서 굴려야 되는 거죠.
그린 초입 지금 그린하고 엣지하고 공간이 좀 있어서 그린 입구 쪽에 맞으면 좋죠.
예. 네.
총 거리가 40이니까 40에 대한 스윙을 한번 해볼까요?
아, 팔로 쳤네. 아, 이게 뭐야, 이게.
자, 애매하게 백스윙을 하니까 네, 팔로우만 커지는 거예요.
어려워, 컨트롤.
그게 아니라 자, 스탠스를 지금 이 정도로 쓰셨거든요.
그림자가 애매하게 끼네. 이제.
아까보단 좁게 쓰셨지만은 더 좁게 쓰셔도 돼요.
네.
그리고 더 크게 드세요.
더 좁게.
차라리 애매한 백스윙을 하지 말고 조금 더 크게 들어서 차라리 팔로우를 줄이세요. 자, 하나, 둘, 팔로우를.
속도를 약간 줄인 느낌인가? 오, 들어가겠다.
아니, 스윙 크기를 줄인 거죠.
아. 아.
여기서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예, 예.
자, 스윙 크기를 더 키우고 싶다. 지금 어프로치 크기가 좀 애매하죠. 스윙 크기가. 자, 스윙 크기를 크게 되면은 멀리 가요. 왜냐면 지금 스윙 크기로 50m에서 치셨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템포를 하나, 둘 하고 가져갔었으면은 하나, 둘 하고 조금 더 천천히 쳐주시는 거예요. 힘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스피드를 조절할 거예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그런 리듬으로. 그렇게 하시면 더 적게 나갈 수가 있죠.
그렇네. 아, 이걸로 조절하는구나.
오늘 배울 게 뭐죠?
오늘 배울 거는 그린 근처에서 러닝 어프로치를 배워볼 거예요.
예. 아, 진짜 멋있죠.
10m 정도의 가까운 거리.
와, 그러면은 보통은 그럼 6도로 그냥 일단은 아하.
원래 어떻게 하세요? 약간 내리막. 네. 네. 56도라는 클럽 자체가 공을 좀 띄울 수 있는 그런 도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장애물 없이 평평한 곳에서는 사실은 굴러가는 게 훨씬 더 들어갈 확률도 높고 러닝 어프로치를 하시는 게 좋은데 피칭이나 9번으로 하시는 게 좋거든요.
예.
그래서 클럽을 56도가 아니라 일단 피칭을 해보시고 일단 어드레스를 해보실 건데 발은 최대한 이렇게 거의 주먹 하나보다 더 좁게 쓰셔도 돼요.
아, 그래요? 저 피칭. 네. 네. 예.
거의. 네, 그렇게 하시고 채는 완전 이렇게 세우실 거예요. toe가 들릴 정도로.
아.
네, 그리고 조금 가까이 서시는 거예요.
네.
이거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오, 더 가까이?
네, 맞아요. 이렇게 더 가까이 서야 더 세울 수 있겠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 이렇게?
네, 그립은 퍼터 그립을 하셔도 되고 원래 잡던 샷 그립 하셔도 되거든요.
예, 예, 예.
지금 힐이 들려 있잖아요. 이 상태로 퍼터 하듯이 한번 낮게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뒤쪽으로. 네, 연습 스윙.
퍼터듯이?
네. 근데 이거 퍼터 하시는 건데 다리를 완전히 잡고 있진 않을 거예요. 무릎을 살짝 살짝씩만 움직여주세요. 많이는 말고 살짝 살짝.
스치어야 되나요?
맞아요. 가까이 서고 세우고 그리고 이렇게 짧게 잡으셨죠?
예. 예.
네. 그 상태로 약간 소리가 틱 하는 게 맞긴 맞아요.
아. 아, 그렇구나.
네. 막 아이언 치듯이 막 빡 이런 샷 소리는 안 나고요.
빡, 예.
네. 일단 피칭이 너무 거리가 생각보다 안 간다. 그러면은 9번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게 훨씬 더 굴리기 쉬우시죠? 그러면은 허경환님은 9번으로 공은 가운데에 러닝 어프로치를 왼쪽에 놓으시면은 공이 뜨거든요.
와. 아하. 아. 아, 지금 제가, 그렇구나.
네. 오케이. 네.
초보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이 두려워하는 곳이죠. 바로 주변의 내리막.
저희가 서 있는 데는 완전 내리막이죠.
네네.
근데 그린 근처를 갈수록 오르막이에요. 여기서 약간 띄워치는 법을 배워볼게요.
아, 이렇게. 네네네.
사실 어렵기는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 이런 경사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치는 법을 알아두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많죠, 많죠.
오른발이 굉장히 높아요.
네.
이 상황에서 왜 공이 낮게 가냐면 지금 골반이 왼 골반보다 되게 높게 있어요. 경사 때문에.
예, 예, 예.
그러면 스윙을 하면 낮게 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당연한 경사에서 이걸 띄우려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렇죠.
띄우려고.
예.
그랬을 때 이제 뒷땅을 치시는 거예요.
예, 예.
오른발을 뒤로 빼줘요.
뒤로?
네, 뒤로 빼주면 골반이 지금 이렇게 높았다가 뒤로 빼주면 어떻게 돼요?
오.
맞춰져요.
맞춰지네.
네, 그러면 이 상태가 일단 띄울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져요.
예, 예.
여기에서 더 띄우고 싶다. 그러면 헤드도 약간 열어주세요.
예.
네, 약간 열어주시고 백스윙을 약간 가파르게 들 거예요. 네, 가파르게 들었다가 쳐주면 됩니다.
와. 헤드 무게.
그렇죠.
어우, 아야, 야.
오르막에서는 어떠세요?
그래도 오르막이 나아. 근데 중요한 건 오르막이 나은데 잘못 칠 때 그 실망감은 두 배죠.
맞아요.
자, 이렇게.
사실은 되게 감속을 하셨거든요.
예.
백스윙을 들었으면 그냥 쳐야 되는데 여기서 되게 살살 느리게 왔어요.
아.
어프로치에서 감속은 되게 미스샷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네, 항상 지켜주시고 이런 라인은 사실 왼발 오르막은 공이 뜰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아, 예, 중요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억지로 더 띄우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 만약에 앞핀일 경우에는 사실은 상체를 더 오른쪽으로 경사대로 더 눕혀서 많이 띄우셔도 돼요.
아.
근데 공이 그린이랑 좀, 네, 중핀이라서 이 그린에서 공간이 많을 경우에는 사실 샌드보다는 52도나 이런 클럽을 선택하셔도 더 좋습니다.
중핀. 멀거나. 예. 아, 예. 그죠?
네, 오르막 경사에서는 공을 가운데다 두시고, 네.
예. 예. 아, 가운데다가.
그리고 지금은 약간 앞쪽에, 앞핀 쪽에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그리고 골반은 그대로 두고 왼발을 살짝 뒤로 빼줄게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빼는 이유가 뭔가요?
빼는 이유는 이 오르막이기 때문에 막히거든요, 회전이. 그래서 얘네를 조금 더 뒤로 빼줘서 잘 열릴 수 있게, 막히지 않고.
아. 예.
네. 근데 이때 열었을 때 골반까지 같이 돌아가면 안 돼요. 그냥 똑바로 맞춘 상태에서 발만 빼주시는 거예요. 네, 걸리지 않게끔.
발만 빼고.
네.
아.
숏 게임을 잘하기 위해선 이 거리감을 만들 때 캐리 거리를 생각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아마추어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럴 텐데 보통 본인의 거리를 토탈 거리, 런까지 다 발생한 거리를 예상을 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드라이버, 뭐 우드, 그거 괜찮아요.
음.
근데 정교함이 요구되는 웨지 플레이 또 아이언에서는 내 캐리 거리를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경환 치는 거 보니까 지금 대충 토탈 거리로 40m를 치겠다, 뭐 20m를 치겠다 스윙을 하는 것 같은데 캐리 거리로 20을 칠 수 있고 40을 칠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그 토탈 거리, 런은 골프장의 상황에 따라서 또 랜딩되는 지점에 따라서 그건 달라지잖아요.
예, 예. 어.
그래서 캐리 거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아, 떨어지는 거리.
떨어지는 거리, 그걸 연습해야 돼요.
아.
토탈 거리가 아니고. 아예 지금 거리감이 좀 없으니까 경환 씨가 기준을 만들지 말고 거리에 맞춰 내 스윙을 만들려고 그러지 말고 일단 쳐봐요.
음. 음.
치면서 제가 알려드리니까 치는 거에 따라서 거리를 만들어 볼게요.
음. 예.
어드레스를 취하고 왼쪽에 중심을 다 걸어요. 이 짧은 거는 오른쪽 왼쪽에 시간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왼쪽에 미리 체중을 딱 걸어두고 들었다가 백스윙을 들었다가 허리 높이까지 들었다가 앞으로 보낼 생각을 하지 말고 든 만큼 밑으로 쿵 내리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예, 예. 음. 아, 걸어놓고.
채 무게를 느낄 수 있게. 걸어놓고.
숨만 꿍. 오케이. 이런 좀 컨택이 좀 돼요?
오, 신기하네.
이런 컨택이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이 동작을 경환 씨도 해야 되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되게 골프 스윙을 풀스윙도 그렇고 타겟 방향을 자꾸 보내려고 그래요.
예.
그럼 채의 무게를 못 느끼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백스윙은 간단하게 뒤로 위로 들었잖아요. 드는 동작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 든 클럽을 밑으로 내릴 수 있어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음,
근데 자꾸 하체를 쓰면서 앞으로 보내려고 하니까 공이 되게 얇게 맞았다가 두껍게 맞았다가 이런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거리감을 만들기 어려워요.
아,
그래서 딱 들었으면 이 채 무게만큼 밑으로 쿵 내릴 수 있게.
아,
오케이. 이런 터치.
아,
근데 경환 씨가 맨 처음에 했던 어프로치들은 무게가 아니고 치는 힘, 자꾸 내보내는 힘.
예. 치는 거죠. 예.
거리 생각하지 말고 스윙을 좀 더 키워서 해볼게요. 이거 잠깐 멈춰도 돼요. 멈추지 않으면 경환 씨가 자꾸 앞으로 보내고 치려고 하는 동작이 아직 있기 때문에 무게를 못 느껴.
예.
그러니까 이걸 왜 하냐면 내가 10m를, 캐리 10m를 치는 무게, 클럽의 무게, 20m를 치는 클럽의 무게, 30m를 치는 클럽의 무게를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예. 음, 음,
앞으로 내가 치려고 보내는 게 아니고 든 클럽을 떨어뜨리는 무게. 자, 중심 왼쪽에 다 두고 10m의 무게는 예를 들어서 이런 무게라면 20m의 무게는 조금 더 올라가서 쿵 내려오는 무게겠죠.
오,
자, 30m의 무게라면 조금 더 올라가서 쿵. 절로 뭔가 보내려고 하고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든 만큼 이 무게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 예.
그럼 정확하게 캐리 30m 가죠.
예. 대박. 아, 그래. 12, 13, 14, 15, 16, 17, 18.
응. 딱 왔네. 그럼 여기서 경환 씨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랜딩 되면 굴러갈 수 있겠다.
한 25?
25?
예.
그 정도 되면 굴러갈까?
예.
좀 크지 않을까?
그럼 한 22, 20, 20. 10m. 근데 지금 사실은 지형이 어려운 지형은 아니죠. 그린 주변에서.
어려운 지형은 아닌데 지금 경환 씨가 생각했던 랜딩 포인트에 떨어뜨리려고 그러면 무조건 핀 뒤로 지나갈 거예요.
예, 예.
스핀량이라는 것도 클럽 스피드에 비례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내가 세게 휘두르고 강하게 휘두르면 스핀이 많이 걸리지. 근데 20야드 세게 쳐요? 세게 안 치죠.
예.
스핀량이 많이 없단 말이야. 그럼 그린 입구 정도에 떨어져서 굴러가는 걸 상상해야지. <laughs> 경환 씨 여기야. 여기 떨어뜨리자 상황.
예.
캐리가
오, 좋다. 이게 괜찮네. 아.
막 이러면 거의 붙는다고. 근데 아까 경환 씨가 얘기했던 랜딩 포인트 이 정도였으면 훨씬 더 굴러가는 거지.
아. 예. 그렇지. 아. 또,
띄울 건지 굴릴 건지에 대한 컨셉을 정해야지. 그러니까 그린 주변에서 무조건 그냥 거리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걸 낮게 칠 건지 높게 칠 건지.
보통 이 정도는 뭐가 좋은 거예요?
일단 그린 입구에 맞춰서 bump and run처럼 굴러가게 하는 샷이 훨씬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야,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52도를 들었는데도 좀 공이 많이 떴잖아요.
예, 예.
조금 이건 56도고 좀 낮게
오, 들어가겠다.
이렇게 굴러가 된다고. 낮게. 50m 뭘로 쳐요?
감으로 다니시군요, 요즘.
이렇게 긁혀 맞는 거.
예.
이거 코스에 쓰면 완전히 미스인 거지.
아, 그렇지. 철포득이지.
그러니까 백스트로크를 이게 퍼팅과 되게 매개 같아요.
예.
백스트로크를 크게 하면 자꾸 감속시키면서 미스가 나온다고.
아.
50도 갖고 50m를 치면 이래도 갈 수 있어요.
진짜 짧게 주셨네요.
근데 경환 씨의 지금 50m 치는 스윙을 보면 스탠스 폭이 이만큼에다가 이렇게 임팩트에 힘을 빼버리는 스트로크 하잖아요. 이게 뭐 잔디에서 치거나 이러면 이게 두껍게 맞아서 미스가 나온단 말이에요.
아.
짧게 들어서 딱 임팩트를 주는 어떤 기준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걸 각도를 정해놓는 게 좋은 거죠, 프로님.
그렇죠. 내 어떤 기준의 그 스윙 크기를 만들어 두면 좋죠. 그러니까 지금 평지 말고 라이가 안 좋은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백스트로크를 좀 작게 해서 임팩트를 좀 주는 패턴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평지야, 라이도 엄청 좋아. 그러면 조금 이렇게 스윙 크게 해서 부드럽게 하는 샷도 있겠죠. 공이 위치에 따라서도 다를 거고 스윙 크기에 따라 다를 거고.
예. 예.
공을 좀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 뒀어요.
예.
그러면 좀 낮게 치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 짧게 해서 땅 줘도 낮게 가요.
아.
공의 위치를 이렇게 약간 왼쪽에 두면 공을 좀 더 띄우기가 좋겠죠.
예.
그럼 이런 거는 스윙을 좀 크게 해서 부드럽게 갈 수도 있어요. 똑같은 웨지를 가지고. 그러니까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아니야. 라이가 좋고 그러면 이렇게 좀 띄우는 것도 해야 되지만 라이가 좀 안 좋다. 그러면 공을 좀 오른쪽에 두고 이런 샷도 필요하다고.
아, 그렇지.